빵이 엄청 부드러운데 안 구워도 되겠다. 음, 잼 좋아.
我用我用我用三四。
사실 여기 타이난에서 가장 저렴한 호스텔인데 위치나 여기 분위기나 여기만한 데가 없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무료로 사장님이 직접 주관하시는 activity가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것들은 다 무료로 먹을 수 있고요. 근데 왜 Old Man Captain이지? 사장님 엄청 젊은데. 그리고 여기 제일 특이한 게 바로 이 문이에요, 문. 거의 이거는 뭐 거의 해리포터급인데, 자, 문 열자마자 편의점. 아, 너무 편리해요. 편의점 이십사 시간이잖아. 여기도 나름 view가 되게 좋은 게 타이난역을 진짜 코앞에서 내려다볼 수가 있어요. 하, 이 친절한 사장님의 마인드가 보이네요. 天气客人. 아이고, 이 여름나라에 와서 고생이 많다. 청소 다 했으면은 이제 겨울왕국으로 돌아가야지. 小番茄?
对，小番茄。
와, 배고팠는데 이럴 수가.
这个
이런 기적이. 와, 这是什么？
这是啊，呃，台湾的那个猪的头，猪的小肠，
음, 차오다.
不是，它是卤的。
자, 밥 먹을 준비를 해야죠. 이야, 미니토마토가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거. 이제 배고픈데 뭐 먹으러 갈까, 아, 먹으러 가면 귀찮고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이렇게 만찬이 펼쳐졌습니다. 感谢你，感谢你，华夏。
OK，我昨天也谢谢你的那个
<laughs> 와, 맛있겠다. 음, 很新鲜。
吃吃看，这样吃
嗯，一起吃吧。
啊，好，
嗯，你每天吃这样子吗？
嗯，
，Seven Eleven
你
对
正常，
每天
啊，对，
啊，不好，健康不好。嗯，
好吃吗？
本本来 要买便当，
Q Q，好吃好吃。
不要客气呢，多吃。对啊。
음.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덕분입니다. 고마워요. 什么做？
哦啊，煮煮饭，
你的早餐吗？
晚餐，一天我一天两餐，对，
晚餐？为什么？我觉得台湾人一天四餐。
没没有。
<laughs> 오늘 근무하는 직원들이 다 모였네요.
아, 분위기 너무 좋아 여기. 와, 드디어 완성.
对，
这是什么？
番番茄炒洋葱，青江菜炒，这是饭，我的饭
这是什么？这是什么？你的饭很大很多。
啊，对，饭，<laughs> 自己煮很健康。
<laughs>
里面很多糖，不健康。
是。<laughs> 这个晚餐以后你不吃都有。
<laughs> 哎，晚餐，对啊，不吃啊。
真的吗？
哎，
我看看。十月にワーキングホリデー日本に行くつもりですね。なぜ行きますか日本に？
个梦梦想，
梦想。
想想去日本生活。
その夢想が大阪ですか？
沖縄です。
沖縄なら小琉球も沖縄とほとんど同じだと思いますが。
近います。海が、え、海が綺麗です。
うん。小琉球も同じです。
小琉球も、嗯，
考えてみてください。小琉球、小さな沖縄です。
嘿，啊，小さな沖縄。
是、琉球は沖縄の昔の名前、琉球です。ならば、なぜ沖縄に行かないんですか？なぜ大阪に行きますか？
大阪は、嗯嗯，对，那边工作比较多啦。
工作？是是比较多啊。
<laughs> 对。
이럴 수가. 저녁도. 这是什么？
嗯，小笼包。
여기서 작업만 하고 있을 뿐인데 계속 밥이 들어오네요. 간식이 들어오고. 진짜 마법 같은 공간 아닙니까? 先吃吧。
那你没没我吃了，你动，这个是要大家 share 的。
吃吃吃。已经吃了？你是天使吗？
然后我就我我我觉得我是天使，谢谢你的赞美啊！第一次点找到我的那个，然后等一下，
小笼包，로컬 小笼包。음, 음,
对呀，我好吃吗？
음, 好吃。 음, 한 숙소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제가 머무는 경우가 진짜 드문데, 아, 여기 숙소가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떠나기가 싫어.
嗯。
여행계의 카오스라고 불리는 데가 뭐 이집트 다합, 뭐 태국의 카오산 로드 뭐 이런 데인데 말 그대로 여행자들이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는 거죠. 그 매력에 빠져서. 근데 이 숙소 자체가 카오스네요, 카오스.
也没办法。
这个吃吗？
哦，好啊，等一下吃。
나도 얻어먹은 건데 당연히 나눠줘야지. 한국 사람들은 원래 밥을 나눕니다. 밥을 나누면 그 사람한테 굉장히 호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근데 여기 타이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야, 일본 학원 갔다 온 애가 이런 걸 들고 왔어요. 이치고 이치에.
え、いちご一会，はい。
제 첫사랑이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써줬던 글씨입니다.
ロマンティック，很特别的文字。
很特别的文字。아, 자, 나는 여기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을 뿐인데 자꾸 뭐가 생기네? 这是什么？
鸡尾酒，好喝，柳橙汁的味道。
好吗？이거 마음껏 free로 마시면 됩니다. 자, Cheers.
干干杯，干，
干杯. 好吗？
好好啊。
아, 오늘 작업을 하루 종일 했더니 너무 배고프다. 나가서 뭐 좀 사와야 되겠어요. 뭔가 하루 종일 숙소에만 있었는데도 뭐 답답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전혀. 공간이 주는 편안함이 굉장합니다. 와, 그래도 제일 가까운 맛집 하나 찾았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이 두터위를 먹어보고 싶었어. 좋아하는데 한 번도 못 먹었네. 홍샤오 두토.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매운 소스까지. 야, 완벽해. 谢谢谢谢. 바이바이. 도시락 빼고는 와이따이 해본 적 처음이네요. 아, 언제 와도 참 마음이 편해. 이젠 집 같다. 이런 곳이 대만의 각 지방마다 하나씩 있었으면 좋겠어요. 와, 진짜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매운 고춧가루에 고추장까지 주셨어. 너무 맛있는데?
要整套的。
对啊。This for you.
啊，我的。
自己做的可以试一下啊，不用吃完没关系哦。后面的先生如果没事可以起来做那个哦，碰糖哦。嗨嗨，对，
三次。
对啊，这是成功的。
三匙，对，三匙，然后这个
绵哦。
就是就是太
一匙，
啊，
没有空没有空间
哎，
这是什么？
的感觉，就是完全在吃它。
呃，这是黑糖，对，黑糖，哎，韩国有黑，也是用黑糖，有有也是有啊。
啊，黑糖。有。
哦。小罗，我等下会教你，它不会散开的话，我们就可以加小苏打。等一下我来帮你。欸、可是，那你在台湾有看过这个东西吗？碰糖啊，哦，韩国也差不多了。
差不多的，有韩国。嗯，是是。
那因为韩国那鱿鱼游戏就是，对对对对对对，
鱿鱼游戏。
这个感觉就比较绵，感觉比较。
是不是？是不是？我教你。哎，对对对，哎哎哎哎，我这样 just put inside。
哦，这个
还没没没，你还没小苏打，你小苏打还没加。
哎，开开没有没有，开要要要，好，没有没有，对，好，OK，搅拌要搅拌，要搅搅拌，对，快速搅拌。啊，走，你你在上面了。
有有有有，还有在录。
啊，不好意思哦。
不不不
啊，不好意思。
不不不不，因为刚刚太多，它糖会比较容易洒出来。
啊，小意思。
OK，好，我们收起来这边，这边，对，哎，快速搅拌，要快速搅拌，对对对。
嗯。
中间。
Now it's for，哎哎，到到手了。
오.
试试一试。
来来试试看试试看，来。OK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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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对，这 OK 这 OK 这 OK，
哇，最 漂亮的，
와.
抓起来才是正常，才是正常，对啊。
大家试一下。
OK。
우와.
对，脆度很好哦。嗯。
완벽해. 재밌는 체험이었어요.
那个那个阿姐回来了。
아, 吃吃吃吃。
哦，好，
四个都不一样。
嗯，他做的。
那你说呢？
最漂亮。
好。
이 숙소의 태양 같은 분이군요. 음.
Just like that. 太慢了。
<laughs> 오토바이 타고 가네. 어디 났어?
私のはいはいはい。
아, 그래? 오, 誰の家ですかここ？
哎，民民宿。
아, 여기도 Old Man Captain 투. お願いします。あ、私この辺知ってます。君が好きなもの選んでください。我我请客。
好啊。
<laughs> お，香酥鸡。
哎，香酥鸡。
哦，你喜欢的盐酥鸡吗？
啊，喜欢，超喜欢。
超喜欢。
大好き。
<laughs> 价挺好。
超大。
이게 한국 치킨도 맛있는데 이게 자꾸 생각나더라고. 와, 엄마 왜 무섭게 달려오냐? 와, 험파. 我的啤酒。
你的
맛있겠다.
什么意思？听不懂。
你有个小孩爱你的。
我人都来这里了。
可以吗？
你跟我不一样，
可以呀、
보스.
我是这样的话，看到这个我想吃一份，看到这个我又想吃，买一份。
好，拿去。
像便当有没有？我们女生一个便当吃不完，对不对？
자, 오늘은 드디어 여기 타이난 Old Man Captain을 떠나는 날입니다. 다만 떠나기 전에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자, 요 하루 이틀 전부터 양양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런 양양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살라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자들의 이제 마법의 날에 이 다크 초콜릿이 통증이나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거리가 꽤 되네요. 안핑 가기 직전입니다. 뭐 이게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까 제일 좋은 거 주고 싶은 마음이죠. 자, 도착했습니다. 수제 생초콜릿 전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격 되게 예쁘다. 자, 다크 초콜릿을 한번 사봅시다. 어, 这个黑黑的，这个都有做手工吗？
对，七十五趴的，呃，纯手工，对，纯手工。
오, 되게 예쁘네. 아, 谢谢谢谢。 오, 오. 우와. 오, 샀습니다. 다크로만 샀어요. 건강을 위해서.
본인을 발견했으니 편지는 필요 없겠지.
ありがとう。
この時期に魔法にかけられた時、この体にいいだって。
うん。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ー、少しずつ食べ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
では、이제 여기서 제가 할 일은 다 했네요. 자, 이제 마음 편안하게 떠나봅시다.